그래서 밑에 제일 밑에 잡고 딱 주고 딱 가운데 딱 꺾어 잡아.
여기.
딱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이렇게 해서 한쪽에다 놓고. 자, 그럼 이 상태인데 지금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쪽 이게 고인의 팔다리 이렇게 좀 주물러 드려요. 일단 네, 이렇게 주물러서 이렇게 굳어지기 시작한다거나 아니면 원래 굳은 분들이 허리가 이렇게 굽은 분들도 이렇게 하면 살짝 좀 펴져요 다. 네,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생긴 분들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쭉 잡아드리면 어느 정도는 펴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하고 다리를 이렇게 잡아드리고 그다음에 발도 살짝 돌아가시면 그 발끝이 이렇게 생기거든. 그럼 이걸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뚜둑뚜둑 소리 나요. 힘을 좀 이렇게 줘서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잡아드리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팔다리 주물러 드린 후에, 자, 그럼 이제 발을 조금만 하면 면적이 넓지 않으면 되니까 한 25cm씩 좀 많이 접어줄게요. 이렇게 많이 접어줄게요. 많이 접어도. 자, 많이 접어서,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면, 자, 발을 싸는 거 이렇게 보면, 자, 이거 보세요. 이게 3등분이 되었단 말이에요. 3등분이 돼 있으면 딱 해서 3분의 1 부분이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되도록 해서 여기서 이렇게 감고, 자, 이렇게 감고 이쪽에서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밑에까지 딱 잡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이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돼 있으면 잡아서 이렇게 돌려서, 자, 여기로 한 손을 잡고 이 손은 그래도 놔도 돼. 이제 고정을 시켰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걸 잡고 빼.
네.
그래서 첫 번째 거는 대각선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넣고, 두 번째는 일직선하고, 세 번째 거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 사이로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쁘죠? 잘 싸졌죠?
네.
자, 이쪽 것도 자, 이렇게 되면, 자, 보세요. 자, 3분의 1 부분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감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손으로 딱 이렇게 딱 잡은 다음에, 자, 이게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잡아서 이대로 돌려서 이대로 잡고, 이 손은 그냥 놓고, 자, 여기 잡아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째 이렇게 해서 그대로 감아서 이 복장시 옆에 있는 포켓에다가 집어넣어주면 돼. 이렇게 깊숙이 집어넣어주면 돼요. 자, 이쁘게 싸졌죠? 자, 이렇게 해서 길이와 도선은 측정을 하는 거야. 딱 잡고, 잡고, 딱 X자로 손을 이렇게 딱 잡고, 자, 이거 잘 보세요. 항상 매질할 때는 손을 이렇게 잡아야 돼. 잡아서 한 바퀴를 돌린다. 이렇게 편 다음에 손 놓지 말고 그대로 해서 고인의 발바닥 중앙 지점까지 와서 딱 당기면 발이 가지런히 이렇게 되죠. 여기서 한 바퀴, 두 바퀴 돌리는 이렇게 돌려서 이 사이를 이걸 딱 빼놔야 돼. 이렇게. 자, 그래서 발을 싸고 묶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보세요. 그래서 딱 측정을 해서, 자, 반드시 이렇게 잡고, 잡아서 자, 무릎을 이렇게 좀 돌려서 하나 이렇게 집어줘요. 집어넣어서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휘거나 이렇게 휘는 걸 방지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그 내일 그 염습할 때까지만 지탱하면 돼요. 이게 무슨 견고하게 할 필요는 없지만 이게 더 흐트러지지만 않게 딱 이렇게 해서 잡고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 자, 이렇게 보면 짧은 거 긴 것이 짧은 건 안 해줘서 그냥 여기다 집어넣지만 이렇게 돌려. 이렇게. 자, 이렇게 감아주는 거예요. 두 손 이렇게 벌려줘야지. 이렇게 벌려.
아, 그러나.
그래서 이 사이에 이렇게 넣어줘. 자, 이쪽도 한 바퀴 이렇게 딱 돌리면서, 자, 손은 여기다 집어넣어 이 사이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어깨까지 이렇게 들어가서 팔 안쪽으로 닿도록. 자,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다 들어보세요. 그래서 이 끝부분은 살짝 이렇게 꺾어서 손바닥 앞으로 이렇게 해줘.
네, 이렇게 손바닥으로. 자, 그러면 자, 남좌여우라고 하는 얘기는 그 남자는 좌측으로 올라가고 그 좌측선이 위로 가고 여자는 우측선이 위로 간다는 거예요. 그쪽부터 올리세요. 이렇게 놓고, 자, 이거 이쪽 좌측이니까 이쪽 우측이니까 우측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딱 잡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남자 여우 방식에 의해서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손을 묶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는, 자, 이렇게 해서 자, 사람에 해서, 자, 좌측이 4, 우측이 6이야. 좌 4, 우 6. 이 비율로 이걸 깔아 이렇게. 네, 해서 살찌면을 덮고 이렇게 덮고, 뭐 좁아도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덮고 한지를 이렇게 덮고, 자, 잡으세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덮고 이렇게 잡으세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아서 이 혓바닥을 쫙 당겨 올려서 이 사이다에 딱 집어줘요. 네, 견고하게. 자, 이렇게 해서 딱 잡고. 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보면 이쪽에 이렇게 두 장이 벌려져 있는 쪽 있죠. 이쪽이 아닌 반대쪽은 이 끝이 오므라졌단 말이에요. 이쪽을 중심으로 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해서 이게 너무 나와도 안 되고 너무 들어가도 안 돼. 적절히 이렇게 해서 가운데 정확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살짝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잡고, 자, 이렇게 가운데 딱 대고, 이거 묶을 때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묶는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이렇게. 턱받이의 목적이 뭐예요? 턱이 내려앉는 것을 끌어올려드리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대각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밑에 해서, 자, 이렇게 지그시 집어넣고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지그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끼워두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지금 이제 이 시상판은 밑에 한쪽은 뭉축하고 여기는 이렇게 깎여서 이게 머리 쪽이에요. 이게 머리 쪽.
네.
네, 머리 쪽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해서 고인을 최대한 가까이 한 다음에 조수는 발목 쪽을 잡고 사수는 머리 쪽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뚱뚱한 아드님은 어머님을 좀 안아드리세요. 가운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서 그래서 조심스럽게 들어서 시상판에다 보시는데, 이 항상 머리 끝과 시상판의 끝이 일치하도록 이렇게 일치하도록. 발목은 신경 안 써도 돼요.
네.
이쪽에 우선 이게 맞아야 되니까 이렇게 일치하도록 하고, 자, 고인을 가운데로 쭉 보셔. 이렇게 보셔. 받침대, 받침대, 받침대 같이.